어, 관련된 자료를 어, 공보관실에서 출력하고 있으니까 뒤에 좀 비치를 좀 해놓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새벽에 어, 세종시 금빛 노을교와 아람창교에서 짙은 안개와 도로 결빙으로 추정되는 어, 원인으로 다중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또 관리해야 하는 어, 세종시 관계자로서 사고를 당하신 분들께 심심한 유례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섯 시 이십사 분경에 금빛 노을교에서 이십구 중 추돌 사고로, 어, 추돌 사고가 발생하였고, 이어서 여섯 시 이십칠 분경에 아람창교에서 어, 팔 중 추돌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경상자 십사 명이 발생했는데 충남대학교 병원, 그리고 엔케이 세종병원, 어, 오송 베스티안 병원으로 후송되었습니다. 현재 충남대학교 병원 사 명은 전원, 어, 퇴원을 했고요. 또 엔케이 세종병원 여섯 명 중 한 명도, 어, 퇴원했습니다. 오송 베스티안 병원 네 명도 전원 퇴원한 것으로 파악을 했습니다. 정확한 사고 경위와 피해 상황은 지속적으로, 어, 파악 중이고 또 되는 대로 어, 여러분들과 공유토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그 금빛 노을교 사고 인지 직후에 엘에이치의 상황을 전파해서 대응을 요청했고, 어, 비상 대응 일 단계를 발령해서, 어, 도로과, 교통과, 어, 도로관리사업소 등과, 어, 비상 대응을 해왔다는 말씀드리고, 행정부 시장 중심으로 전화문자 발송이라든지 유관기관 협조 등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재난안전문자를 한 칠 회 발송을 했고, 또 도로결빙주의라든지 교통혼잡 및 우회도로 안내를 실시하며 또 상황을 시민들과 공유한 바 있습니다. 저희들이 전일 이십일 시 십사 분에 그리고 금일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열 시 삼십삼 분까지 어, 총, 어, 칠 회 안전문자를 발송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제설 차량과 인력을 사고 발생 교량에 투입을 해서, 어, 제설을 실시했는데, 아람창교의 차량 여섯 대, 인력 십삼 명, 그리고 금빛노을교의 엘에이치 차량 삼 대, 인력 팔 명 배치를 해서, 어, 제설을 시-, 실시했습니다. 추가로 이 교량뿐만 아니라 세종시 전역에 이런 비슷한 일이 있을 수가 있어서 전 지역 추가, 취약 구간 위주로 제설을 실시했습니다. 시의 차량 사십사 대, 그리고 인력 육십팔 명이 투입되어 있습니다. 투입, 투입되었습니다. 사고 발생 직후, 어, 교량에 대한 교통을 좀 통제했고, 또 아람창교는 공팔 시 간선급행버스 양방향 통행 우선 실시 후에 아홉 시 오십 분에 통행을 전면 재개하였고, 금빛 노을교는 열 시 삼십 분에 통행을 전면 재개했습니다.
이번 그 사고 관련해서, 어, 이렇게 개통이 일정 시간 소요된 것은, 어, 사고 차량 처리 부분이 많이 시간이 소요되었다는 말씀드립니다. 아랍창교를 지나는 비 제로, 비 포 등, 어, 대중교통의 안전운행이 또 우려되어서 차량 우회 조치를 어, 실시하고 비알티 도로를 우선 정리해서 공구시 팔 분부터 정상 운행 중에 있습니다. 근본 사고를 계기로 블랙아이스 대응을 위한, 어, 시설 보강 또는 순찰, 예찰 강화 또는 선제적인 제설 제빙 이런 부분들을 강화해 나갈 예정으로 있고, 다시 한번 사고를 당하신 분들께 위로 말씀을 드리고, 또 겨울철에는 블랙아이스, 어, 관련된 사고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고 예방을 위해서 또 시민 여러분들의 안전운행 동참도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보다 안전한 세종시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시와 또 이관기관 협조를 더 강화해서 대응을 좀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짧게 브리핑을 마치고 기자 여러분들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 궁금하신 부분 있을 것 같아서, 어, 응답드리도록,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시기 전에 언론사 이름과 성함을 말씀해 주시고 질의하실 때는 브리핑 주제를 중심으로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티제이비 김철진 기자님.
네, 티제이비 김철진 기자입니다. 그 해당 그 다리가 평소에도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고 다리는 특히나 결빙 위험이 큰 위치잖아요. 혹시 뭐 결빙과 관련된 뭐 안전 시설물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교량마다 좀 상황이 좀 다르긴 한데요. 그 안개등이 좀 설치가 되어 있고, 아직은 그 염수분사장치, 자동 염수분사장치 이런 부분들은 세종시 관내에 한, 한 열여덟 군데 되어 있습니다. 해당 교량에는 설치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해당 교량에는 안 되는 만.
뭐 이번에 사고를 계기로 해서 예, 연합뉴스 이은파 기자인데요. 어, 오늘 사고를 계기로 해서 뭐 보완하는 시설이 지금 어떤 어떤 게 있는지.
저희들이 파악할 때는, 음, 우리, 우리 아까 티제이비 기자님께서 말씀 주셨는데 블랙아이스를 예측하기가 힘듭니다. 어, 특정한 온도 또는 특정한 습도, 그리고 차량 통행의 숫자, 그 부분적인, 음, 지역 기후까지 반영이 돼서 블랙아이스가 군데군데 생길 수가 있는데요. 정확한 예측이 힘든 상황에서는 아무래도 지금 보름교 그리고 한두리대교 측에는 아, 자동 연수 장치가 아, 시종점 부분에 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음, 엘에이치로부터, 어, 그런 시설 보강 의사를 지금 확인을 좀 하고 있고요. 적극적인 협조를 해나가기로, 어, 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저 질문 좀 하나 드릴게요. 그 예, 네. 세종시 이윤기입니다. 그 다리 두 개는 그 행복청이 갈 줄 알고 이제 그 엘에이치가 뭐 시행하고 그랬을 텐데 그 그래도 이제 그 협의 과정에서 아마 그런 논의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서 그런데 그 다리에다가 열선을 애초에 그 설계에 넣어가지고 시공하는 거 그런 거는 행복청에서 고려를 안 했- 했는지 여부를 들으신 게 있는지.
그 부분은 제가 직접 좀 답변 드리기가 어, 적절한 위치에 있지 않는데요. 어, 예, 예, 지금 사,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어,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가 좀 어려운데 확인을 해서 좀 말씀.
그 열선 넣고 이런 거에 대한 어떤 고려가 있었는지 뭐 논의가 있었는지 그런 얘기를 전혀 들으신 적은 없고요.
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 추가적인 시설 보완들은 어, 지속적으로 좀 해나갈 필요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우리 시 전체에 있는 교량 중에도 어, 자동 염사 분사 장치가 있는 곳은 두 군데에 불과한 상태에 있습니다.
열- 열선 들어간 건 없고 다리에는 없고요.
그리고 이제 말씀 열, 열선은 없습니다.
자동 염사 분화장 들어가 있는 거는 한두리 대교하고 아까 어디라고 그랬죠?
보롬교입니다.
보름, 보름교요?
보롬, 보롬교. 우리 오송 가는 쪽으로. 오늘 그래서 우회 안내를 그쪽으로 좀 했다는 말씀드립니다.
실장님, 실장님,
네네.
지금 저는 인재라고 보고 있어요. 블랙아이스가 예측하기, 추측하기 어렵다고 하셨는데 어제하고 오늘같이 기온차가 심하고 교량 위에 안개가 내려앉으면은 무조건 거의 블랙아이스가 생깁니다. 세종시에서 선제적으로 제설 대책을 먼저 선제적으로 세웠다면은 염화칼슘만 소량의 염화칼슘만 뿌렸더라도 이런 큰 사고는 없었어요. 제설 대책에 문제가 있는 거고요. 그건 앞으로 어떤 대책 마련을 좀 해주시고, 재난문자도 신속하게 대응하셨다고 그랬는데 블랙아이스에 관해서는 나왔지만 교통사고에 관한 거는 일곱 시 사십 분에 처음 대응 문자를 받았어요. 그럼 두 시간 이십 분 후에 받았는데 어찌됐건 그 안에 우회, 우회를 유도해야 되는데 그런 대책에서는 세종시가 진짜 미흡했어요. 이런 부분을 개선하셔야 되고 앞으로 이런 대책을 갖고 나오셔야지 그냥 일종의 변명식으로 나와서 변명만 해명하는 그 자리에 기자들이 이렇게 모이는 것도 참 안쓰럽다고 생각을 해요.
최대일 기자님 말씀 주셨는데 저희들이 변명하기 위해서 얘기 있는 게 아니고 지금 열한 시까지 비상 대응 중에 있었다는 말씀드리고요. 여섯 시 이십 분부터 쭉 한번 보시면, 어, 문자가 계속 나가고 있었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어제도 밤 아홉 시 십오 분 저희들이 같이 이런 우려를 시민 전체 여러분한테 발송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인재다 이런, 어, 말씀 주셨는데, 어, 저희들 입장에서는, 어, 그런 부분들은, 어, 좀 신중하다는 말씀드리고요. 왜냐하면 블랙 아이스에 대해서는 어, 여러 교량이 있습니다. 여러, 어, 세종시 관내에만 해도 여러 교량이 있는데요. 안개가 어디가 부분적으로 더 진하게, 예, 끼게 되는지 또는 특정한 지역의 온도가 약간 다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교량별로 다 상황이 다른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어디가, 어, 블랙아이스가 발생한다, 우리가 만약에 확신이 선다면 얼마든지 제설을 하-, 해야 되는데 나서야 되고요. 그렇게 또, 어, 대응을 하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한 가지만 더 지적, 지적을 할게요.
그게 확
거기가 지금 보람창교나 금빛 노을교 같은 경우는 겨울이고 여름이고 안개가 많이 끼는 데예요. 안개가 많이 끼고 차선이 식별 안, 안 될 정도로 굉장히 교통사고 위험이 항상 배-, 배포돼 있었어요. 근데 차선을 식별할 수 있는 유도등조차도 지금 설치가 안 돼 있잖아요. 그죠? 세종시가 선제적으로 대응 못했다고 봐요.
이런 부분 아까 최달 기자님 말씀 주셨는데 우리 이 엘에이치에서도 나와 있거든요. 그 시설에 대한 관리 주체 이런 부분들이 섞여 있고 또 얼마든지 또 같이 나서서 시설 보강들은 해나갈 의지가 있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하나만,
와이티엔 아,
저 하나만 좀 물어볼게요. 하나만 물어볼게요.
네,
리포스타임
그,
말씀하십시오.
최태영
그러면은 이게 그 공사, 어, 다리 그 공사할 때서부터 이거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요, 그거? 왜 그러냐면은 그 두 다리만이 그렇고 나머지 다리는 물론 그 뭐요? 염수 분사장치를 설치했다고 그러지만은 그건 안 했을 거 아니에요.
나머지 다 돼 있는 게 아닙니다.
그건 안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아니요, 나머지 교량에 다 염수분사 장치가 돼 있는 게 대부분 안 돼 있는 상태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 처음서부터 다리 그 공사를 할 때부터 이런 것까지 감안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됐고, 조금 전에 얘기했던 안개등 같은 경우도 지금 그 제대로 준비가 돼 있지도 않고, 또 어떤 그 저 그 저것 뭐야, 응? 그 분리선 같은 경우도 제대로 보이지 않게, 아니면 거기다가 저기만 갖다가 해놔도 다 충분히 가능했을 텐데 이런 걸 갖다가 감안 안 하고 공사를 한 거는 이거 좀 처음서부터가 잘못된 거죠, 이거는.
예, 그런 부분은 저희 시 입장에서는 그 시설 건설 주체가 따로 있으니까 직접 답변 드리는 위치에 있지 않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양해를 바랍니다.
그러면 그거를 갖다가 엘에이치나 행복청에다 따지고 들어야지 그냥 여기서 그 대책안 뭐 만들 수가 없잖아요, 지금 그건.
물론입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안개 등이 보완이 필요할 수 있고 또 안개가 이렇게 자주 찔 것, 낄 것 같고 그렇다면은 염수분사 장치가 진출입부에 보강이 되어야 되고요. 이런 시설 조치 또, 어, 추가적인 뭐 보완할 것들이 여러 가지 좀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은, 어, 엘에이치 측에서도, 어, 적극적으로 협조할 의사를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장님, 그, 그 다리, 사고 난 다리 두 개 행복청에서 정식으로 그 관리권은 인수 받으신 건가요?
네.
그런 상태인가요?
예, 여전히 그, 그런 부분들이 좀 문제가 될 수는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것이 좀 초점을 좀 흐릴 것 같아서 좀 조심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언론 여러분들께서 또 관리 주체, 책임 소재 이렇게 좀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어, 여전히 블랙, 애시당초 블랙아이스에 대한 입장은 어, 정말 저희 우리 관계기관이나 어, 유관기관에서도 어, 정확한 예측을 하기 힘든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어, 그 확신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추가적인 논의가 책임 소재를 번지는 것에 대해서 조금 좀 신중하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네, 와이티엔 이상군 기자입니다. 그 좀 전에도 말씀해 주신 게 좀 있으셔서 좀 여러 가지 좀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재난문자 어제 밤 아홉 시에 이제 십오 분에 이제 발송이 됐잖아요.
십오 분.
어쨌든 그 이후에도 어쨌든 세종시는 여기가 기온이 떨어지고 이제 빗길로 인한 이제 시민 안전이 우려되는 상황이다라는 걸 인지를 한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세종시가 어떤 안전대책을 사고가 나기 이전까지 그 지점에 대해서 어떤 지금 안전조치를 했는지 제가 알고 있기로는 새벽 세 시부터는 이제 북부권 쪽으로 주로 순찰을 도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파악이 되고. 근데 이쪽 동부 지역 쪽은 지금 이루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고 제설 작업 자체도 아예 이루어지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그 아람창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엘에이, 그 세종시가 현재 제설 담당 구역으로 지금 지정이 돼 있고, 그다음에 그 금빛 예, 노을교는 지금 현재 엘에이치가 지금 제설 구간으로 알고 있어요.
노을교.
그래서 두 구간에 대해서 이제 사실상 두 기관이 여기가 이렇게 위험하게 이제 좀 위험성이 이제 내려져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지금 협의를 하고 어떻게 처음에 대응을 했었는지, 단순히 사고가 나서 이후에 지금 대응만 한 것 같은데 그 이전에는 전혀 지금 뭐 관찰, 그다음에 순찰, 제설 작업 전혀 이루어지지 않은 건지, 왜 못한 건지 그걸, 그걸 우선 먼저 한 가지 좀 궁금하고요.
맞습니다. 아까 네, 네.
그리고 지금 국토교통부에서 십일월 달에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그 적설과 관계없이 안개와 서리 등 살얼음 발생 조건 충족 시 제설제 살포하도록 지침을 내린다라고 돼 있었거든요. 별도의 지침이 없었던 건가요?
그 두 번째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그, 그 요건 충족에 관한 정확한 지침이 저희들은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지역별로 이, 이 우리 시가 어, 여러 우리 기자님께서도 잘 아듯이, 아시듯이 소정면부터 우리 금남면까지 굉장히 길쭉한 모양으로 되어 있는데 눈이 올 때 한 스무 배 이상 차이가 납니다. 오히려 북부 지역이 훨씬 더 많은 눈이 이 아산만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데요. 오고 남쪽 지역은 어, 눈이 많이 오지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재난 문자를 보내는 경우에도 저희들이 어, 확신이 솟아나기보다도 부분적으로는 그렇게 어, 인도든 도로든 부분적으로는 어떤 특정 지역이 미기후에 따라 결빙이 일어날 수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우려를 표명을 하는 겁니다. 기관에서 구체적으로 어디를 대응을 해야 된다는 확신이, 어, 확신을 갖기에는 어, 어려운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기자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관계기관의 역할들은 어, 말씀하신 거와 부합하고요.
그 한 가지 더 이제 그 사고 이전에 그쪽에 대한 순찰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 두 기관이 전혀 안 한 거예요.
네.
뭐 씨씨티비 감시라든지.
저희들이 해당 지역을 정확하게 딱 찍어서 순찰한 건 아닙니다만은 저희들이 새벽, 어, 도로관리사업소에서는 새벽 세 시까지 우리 세종시 관내에 어떤 결빙 우려가 있는지를 순찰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에이티엔 이기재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에이티엔 뉴스의 이기종입니다. 여러 문제 인식과 대응이 필요할 건데요. 간단하게 현 시점 이후로.